자, 일어서기 구분 동작. 하나, 둘, 그렇지. 그 다음에 손을 제대로 짚는다. 셋. 기합 소리 좋고. 착지도 보여주도록 해, 지효야. 엉덩이 착지 있잖아. 엉덩이로 안전하게 착지하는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일단 가까이 붙는다. 가까이 붙고, 자, 엉덩이 착지! 그렇지. 아, 멋집니다. 우리 아기 조교 엉덩이 착지까지 완벽하게 시범을 잘 보여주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앞으로 갓! 지효야, 다 먹었으면 줘요. 이거 돌려주세요. 돌려주세요. 응? 아유, 아니 다 먹은 거야. 응? 이거 줘, 이거. 어휴. 아니, 해, 그러면. 남은 거 이렇게 더 이렇게 해서 먹어요. 공기밖에 안 나오는데 그거 계속.
이게 들어가려고 그러면 뺀다.
음, 특이하네.
장난치는 거야, 장난.
자, 이거 다 먹었으면 이제 색... 오케이.
내 각도에서 찍고 싶다.
엄마의 시선으로 이렇게 보인다고 합니다. 행복하대요. 엄마 품에서 젖꼭지 빨고 있는 게 행복이래요. 행복해. 행복하자.